여기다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제일, 제일 정중앙. 이제 이 산맥을 타고 내려오는 이 기가, 이 산맥을 쭉 타고 내려오는 기가 여기에 모여있는 중앙이에요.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. 제가.
제가 보기엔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제 여기서 보도블록을 깔고 여기서 뭐, 어, 요가 같은 거 하고 그럴 거예요. 요가. 예, 아무래도 땅의 기운이 예, 좋은 곳이 예, 사람의 이롭잖아요. 땅의 기운이 좋은 곳이. 그래서 지금 제일 좋은, 어, 정중앙을 지금 꽂, 꽂아서 정중앙을, 이거는 좌우로 내가 흔들지 않아요. 그냥 잡고 두 손으로 잡고 있는데도 움직이는 거예요. 두 손으로. 제가 절대 뭐 빙글빙글 돌리지 않습니다. 두 손으로 잡고 있는데도 움직여요. 제가 이쪽에 뭐 전문가는 아니에요. 뭐 제가 이거를 잘 뭐 터를 잘 본다 이런 전문가는 아닌데요. 제 촉으로 저도 나름대로 그 이 촉이 있어요. 기. 사람마다 그 기가 있는 그 기 촉으로 지금 제가 나름대로 그냥 위치를 선정하고 있는 거예요. 이건 뭐 제가 뭐 전문적으로 풍수지리를 배운 사람은 아닙니다. 그냥 이렇게 해서 뭐 제 나름대로 제 촉에 의해서 이렇게 여기다가 했습니다. 순수하게 제 그 개인적인 의견이에요. 이거를 전문가적인 시각에서 보면 안 돼요. 순수한 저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그러니까 제 촉으로 잡은 거예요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 제가 풍수지리에 뭐 뭔가 그 배움이 있어서 이걸 뭘 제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. 제가 개인 촉으로 그냥 나름대로의 이해감을 통해서 제가 이, 이 막대를 꽂고 여기다 중앙을 잡은 거예요. 그래서 저 글쎄요, 뭐 저는 조금 약간 좀 평범하진 않아요. 이런 그 터 잡고 이런 거는 아, 뭐라고 표현해야지.
저 개인적인 능력이 약간 있어요. 저 개인적인 능력이. 그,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저기 가서 내가 이걸 봐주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. 제가 에, 서 있는 땅, 제가 좋은 땅을 제 나름대로 스스로, 예, 스스로 터득해서 스스로 그 자리를 이렇게 하찮은 야외 주방을 하나 짓더라도 이걸 통해서 그 땅의 기운을 보고 줘요. 그리고 나무가 제일 중요한 거 있잖아요. 제가 진짜 이거는 살리고 싶다. 진짜 여기에서 살리고 싶다. 이게 중요한 나무들. 그것도 이걸 보고 심습니다. 이걸. 이걸 보고 심어요. 예. 그럼 잘 자라요. 그렇다고 해서 뭐 꼭 거기만 꽂는 거는 아니에요. 근데 이제 토양에 따라서 다르겠죠. 내가 주어진 환경을 잘 이용해서 저는 나무를 심는 거예요. 내가 주어진 환경, 그러니까 여기에 토양과 그 여기에 환경, 여기에 기후 조건, 사계절에 따르는 변화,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검토하고 또 이런 것도 봐야 이 땅의 기운을 봐야 나무들도 잘 자라요. 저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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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뭡니까? 저런 그 당산나무 있잖아요. 마을에 그, 이, 꼭 어, 어느 마을이나 뭐 백 년 넘은 당산나무나 뭐 이런 큰 그 고목들 있잖아요. 그 고목들 괜히 그렇게 큰 게 아니에요. 거기에 기운이, 그 저 나무가 살 수 있는 기운이 땅에 있는 거예요. 저 나무가 살 수 있는, 큰 나무들이 살 수 있는 땅의 기운이 있는 거예요. 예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뭐 나무를 아무 곳에나 그냥 심어서 막 그냥 엄청 잘 자라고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여기를 터를 제가 이걸 보고 여기를 정한 거예요. 이게 밖으로 이, 이 그 밖으로 나가야 좋아요. 밖으로. 예, 밖으로. 이렇게. 이게 일명 그 수맥봉이라고 그래요. 수맥봉. 수맥봉은. 근데 저는 나름대로 이 여기 끝에다가 끝에다가 그 특수 그 이제 그 금속을 넣었어요. 이 끝에다가 특수 금속을 넣어서 이걸 그 신주로 봉했습니다. 이렇게 용접해서 신주로 봉했어요. 그 특수 물질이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요. 그 이 끝에. 그래서 이렇게 용접을 해서 봉했어요. 이게 이제 특수 물질을 넣고 이제 뭐 뭐라고 말씀드리지는 않겠어요. 좌우간 특수 물질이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이게 뭐 이렇게 간단하게 보면 그 팀친봉이에요. 그 수맥봉, 일명 수맥봉이라고 그러죠. 수맥봉인데 저는 요 앞에다가 이제 특수 물질을 넣어서 조금 이제 변형을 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, 밖으로 나가면 그 회전축이 밖으로 세게 돌면 여기에 땅의 기운이 좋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수맥은 모르겠어요. 수맥이 있는지 없는지 땅을 안 파보니까 제가 장담은 못 하겠는데, 아무튼 뭐 이 밖으로 이렇게 회전축이 이 끝이, 끝이 밖으로 돌면 여기 땅의 기운은 좋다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일단은. 예. 자, 단적인 예로 여기를 보시면, 자, 이 두 손으로 잡고 갈게요. 이렇게 가죠. 안으로 돌죠. 요거는 안으로. 보시면, 여기서 보시면 안으로 돌잖아요. 제가 일부러 돌리는 거 아니에요. 안으로 돌아요. 안으로. 여기가 땅의 기운이 나쁘다고 평가할 수는 없어요. 제가 뭐 나쁘다고 평가하지는 않았어요. 그냥 안으로 도는 거는 제 그, 그러니까 그 수맥봉을 보면 안으로 돌면 그 수맥이 흐른다고 그러거든요. 여러 가지. 근데 제가 뭐 수맥이 땅속까지 점을 칠 수는 없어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렇게 보면 돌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이 저 산서부터 돌이 땅속에, 제가 그걸 왜 하냐면 여기 포크레인 작업을 해보면 전부 돌 나와요. 돌. 저 위에서부터 돌이 많아요. 그럼 땅속에 돌이 많다는 건 물이 흐를, 물이 흐를 확률이 높아요. 물이. 그 돌 틈 사이로 물이 흐를 확률이 높아요. 진흙에, 진흙으로 된 순수한 그냥 토양에 물이 잘 흐르겠어요? 자갈로 된 땅에 물이 잘 흐르겠어요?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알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이쪽이 물이 흐, 뭐 물이 흐른다고 보시면 돼요. 땅속으로. 제가 땅속을 파보진 않았어도.
근데 전부 이게 맞는 건 아니에요. 이거를 제가 이거를 믿는다는 뜻이 아니에요. 그냥 저는 그냥 하나의 기준을 잡는 거예요. 이걸로. 기준을. 이거 전적으로 백 퍼센트 제가 신뢰하고 이걸 믿어라는, 제가 이걸 백 퍼센트 신뢰하라는 뜻이 아니에요. 이게 하나의 기준을 잡아보는 거예요. 기준을. 여기는 이렇게 밖으로 돌죠. 차이가 분명히 갈려요. 이거는 아, 안으로 돌잖아요. 여기, 여기 한 발 차이로 바뀌어요. 한 발 차이. 한 발 차이. 이렇게 변화를 주기 때문에, 이게 수맥봉이 변화를 주기 때문에 이걸 기준을 잡는 거지, 이걸 전적으로 백 퍼센트 믿으면 진짜 뭐 신이게요, 제가. 이게 뭐 땅속에 물이 흐른다고 딱 하면 그냥 딱 드드드드 파가지고 물 쫙 나오면 제가 신이에요, 신. 말 그대로. 땅속에 수천 메타에까지 들여다보는 그거는 저는 아니고요. 일단은 이거를 기준을 잡아서 저는 한번 하려고 수맥봉을 원초적인 기초로 이렇게 제가 만들어 본 거예요. 뭐 흔한 수맥봉인데, 네. 수맥봉을 기준으로, 네. 이게 앞에다가 제가 특수물질을 넣어서 좀 뭐라고 또 특수물질이 뭐냐고 하는데, 그 특수물질이 뭐냐 궁금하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그거를 굳이 얘기할 필요는 없어요. 그걸, 그거를 뭐 그 물질을 뭘 넣었다고 하면은 그 믿으시겠어요? 안 믿지? 절대 안 믿어요. 구라치지 말라고 그러지. 근데 나만의 그냥 촉으로 넣어봤어요. 그래서 효과가 좋더라고요. 이게 예민하게 반응해요. 일반 그 수맥봉보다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해요. 굉장히 예민하게. 그걸 제가 겪었기 때문에 이걸 그냥 이렇게 기준을 잡고 써보는 거예요. 네. 아주 예민하게 여기서 예를 들어서 보도블럭 한, 하나 사이로 이게 딱 이게 바뀌어요. 사이로. 딱 그 정도 그 예민하게 이게 예민하게 반응을 해요. 예민. 그 구독자님들이 이거를 뭐 신뢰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니까 저는 하나의 기준점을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 나간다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전적으로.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
보도블록을 이렇게 깔았는데 이것만 해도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가도 하고 뭐 운동도 하고, 예, 그럴 계획으로 지금 이렇게 보도블록을 깔아놨고요. 여기 아까 그 수맥봉으로 봤듯이 이 땅의 기운이 여기가 좋은 데예요. 그래서, 어, 여기서, 여기서 텐트 치고 자도 땅의 기운이 좋기 때문에 몸이 건강해지고 내 몸의 기운이 좀 활력소가 될 거예요. 그래서, 어, 잠도 여기서 글쎄 아직 안 자봤는데 한번 여기서 자볼 거거든요. 날씨 풀리면 이제 잠이 잘 오는지 보면 알아요. 그래서 여기서 텐트 치고 한번 자볼게요. 그래서 잠이 잘 오고 여기에 땅의 기운이 좋다면 잠이 잘 올 거거든요. 저녁에 잠이 잘 오고, 어, 아침에 개운하니 뭐 머리가 맑다든가 아니면 뭔가 좀 상쾌한 기분이 들면 여기가 좋은 터예요. 그래서 여기서 한번 텐트를 치고 날씨 풀리면 한번 자볼게요. 자보면 알거든요. 잠자리가 편해야 그 좋은 터예요. 진짜로 땅의 기운이 좋고, 예, 이, 이 내 몸하고 이 땅하고 일치돼서 맞는 땅이 있다면 그거야말로 잠을 자보면 알아요. 잠을 자보면 여기서, 예, 잠이 잘 오고 뭔가 좀 피로가 풀린 듯한 기분이 들면 이 땅이 좋은 땅이에요.
일단은 한번 날씨 풀리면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이제 맞췄어요. 일단은 여기를 수맥봉으로 이렇게, 예, 땅을, 그 기운이 제일 좋은 땅을 중심을 딱 잡아서 여기다가 보도블록을 깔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야영도 하고 요가도 하고 뭐 운동도 하고 이럴 요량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음, 수맥봉으로 이렇게, 그러니까 어느 위치 정확한 이, 이 산에서 내려오는 기가 딱 꽂히는 지점을, 예, 제 나름대로 제 촉으로 이렇게 잡아서 여기다가 중심을 잡고 여기다가 깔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텐트도 치고 한번 잘 거예요. 봄에 정도에 이제 날씨 풀리면 자보고 잠이 잘 오거나 아침에 상쾌하면 일어나서 잠이 잘 오거나 아침에 상쾌하면 여기가 좋은 땅이에요. 잠 잘 오고 상쾌하고 피로가 풀리면 잠자고 피로가 풀리면 진짜 좋은 땅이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서 결과를 알려드릴게요. 아무튼 뭐 제가 촉으로 제 나름대로의 방식으로 이 수맥봉으로 이렇게 해서 딱 그 중심축, 이 산에서 저 위에서 기가 내려와서 여기에 꽂히는 모이는 지점을 제가 선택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서 만약에 하루 저녁 자보고 피로가 풀리고 뭔가 기분이 상쾌하면 내 몸에 있는 병도 치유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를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뭐 <laughs> 이거를 뭐 과장되게 말씀드릴 건 없고요. 뭐 아무튼 이 길을 내 나름대로 이, 예, 꽂는 지점을 해서 했으니까 하루 저녁 자보면 뭐 결과가 나올 겁니다. 아무튼 하루 저녁 자보고 제가 결과를 말씀드릴게요. 아무튼 여기서 뭐 제가 이 도로에서 요가도 하고 그 아침에면 이렇게 명상도 하고 하거든요. 그 아침에 이 저, 저쪽서 해가 동쪽에서 뜰 때 이 바위 위에서 명상을 해요. 그러면 진짜 하루 종일 상쾌하고 기분이 좋아요. 이 바위 위에서 딱 좌상하고 딱 앉아서 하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이 바위 위에서 잘 하거든요, 제가 명상을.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좋은 기운이, 여기도 좋은 기운이, 땅의 기운이 꽂히는 지점이니까요. 제가 한번 여기서 자보고 결과를 말씀드릴게요. 자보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석양이 넘어가요. 쫙 저쪽으로 석양이 넘어가면서 이쪽 보시면 저 끝에 저 끝까지 이렇게 완전히 시원하게 뚫려 있어요. 저 멀리 바다도 보이고요. 저 멀리 바다도 보이고 좌우로 산이 있고요. 뒤에 또 산이 받쳐주고 있고요. 좌우로 산이 있고 저 멀리는 앞산이 있고요. 바다가 보이고 모든 환경이 여기에 예, 제 나름대로의 생각하는 그 관점은 모든 환경이 좋은 위치예요. 여기가 좋은 위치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 놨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여기서 하루 저녁 자면 내 몸에 그 병 같은 게 치유가 될 수 있는 그런 곳인지를 제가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. 예. 그렇다고 해서 뭐 질병이 다 낫는다는 뜻은 아니고요. 아무튼 그 테스트를 제가 해보겠습니다. 한번. 예. 네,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이 보도블록이 일반 보도블록보다 두꺼운 거예요. 두 배. 그러니까 얇은 보도블록이 있고 또 이렇게 횡단보도나 뭐 차들이 다니는 곳에 까는 보도블록이 있어요. 근데 차들이 다니는 곳에 까는 보도블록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두껍습니다. 일반 보도블록 두 장을 합쳐놓은 이 보도블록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렇게 두꺼운 거를 쫙 깔았습니다. 이게 여기다가 마사토가 섞인 그 흙을 저쪽서 갖다가 밑에다 깔고요. 수평을 잡고 또 요 위에다가 비닐을 씌우고 다시 보도블록을 깔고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. 그래서 보도블록 쓸 때도 많은데 여기다 한 거는 이제 여기서 뭐 야영을 한다든가 아니면 명상, 뭐 체조, 또 기타 뭐 여러 가지로 활용하기 위해서 여기다 이렇게 했고요. 또 여기다가 돗자루를 깔면 여기서 앉아서 뭐 식사도 가능하고요. 여기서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땅에서 풀은 안 날 거예요. 비닐을 깔았으니까. 그래서 예, 앞으로 여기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